재영이랑 그 다음에 권연아. 야, 재영이랑 연아랑 친해?
네.
하여튼 못생긴 애들끼리 친하다니까. 그치? 저봐, 선유랑 완자랑 친하잖아. 미안하다. 자, 우리 네.
아 맞다 쌤. 지난번에 합격 제가 드렸는데 다시 알려주세요.
자, 일 번. 어, 접속사의 종류가 네 가지가 있거든요. 접속사의 종류가 네 가지가 있는데 오늘은 두 개만 하겠습니다. 알았죠? 이거 오 분이면 끝나. 집중 보세요. 접속사는 등위 접속사가 있고요. 상관 접속사가 있습니다. 이름 진짜 짜증나죠? 등위가 뭐냐면 등이 등가, 같을 등자, 위가 위치란 뜻입니다. 위치가 같다는 뜻이야. 오케이? 등위 접속사 and, or, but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알았죠? and, or, but 요 세 가지, so까지. so는 잘 안 나오긴 한데 and, or, but. 알았죠? 그래서 얘는 항상 병렬이어야 돼. 병렬이 뭐냐면 앞뒤가 똑같은 병렬. 알았죠? 앞뒤가 똑같아야 돼. 앞에 이거 시험 진짜 많이 나온다. and, or, but 나오면 무조건 세모 쳐야 돼. 앞에 형용사면 뒤에 형용사, ing면 ing, 투부정사면 전치사면 전치사 이렇게 써야 됩니다. 내가 맨날 이렇게 나와. 앞에 형용사 나오고 뒤에 명사 같은 나온다. 그럼 틀린 거야. and, or, but 요거 등위 접속사. 알았죠? 어렵지 않죠? 그 다음 상관 접속사는 다 알고 있어. 다 대답하세요. Not only A but also B 뜻.
A뿐만 아니라 B도.
A뿐만 아니라
Not A but B. Not A but B.
A가 아니라 B.
A가 아니야. 다 대답해. Both A and B.
A와 B 둘 다.
A, B 둘 다.
A, B 둘 다. Either A or B.
A뿐만 아니라 B도.
A뿐만 아니라 B도. A as well as B.
B만큼 A.
A as well as B. A as well as B. A as well as B가 A뿐만 아니라 B도 이런 뜻입니다. 오케이? 됐죠? 그래서 상관 접속사는 거기 보면 백사십팔 쪽 보면 아주 잘 나와 있습니다. 맨 마지막에. 이거 다 외워오시면 되는데 중요한 건 이겁니다. 상관 접속사 집중. A but B 하면 A, B 두 개가 뭐 돼야 될까? 맞춰보세요.
맞네.
병렬돼야 됩니다.
아이씨.
똑같이.
Not A but B 둘 다 병렬돼야 돼요. 오케이? 그리고 이거 맞춰보세요. 얘가 주어 자리에 있어. 오케이? 봐봐. Not I, 내가 아니라 but her, 그녀가. 그죠? 그럼 뒤에 is 써야 돼, are 써야 돼?
R.
Is 써야 돼, are 써야 돼? Am 써야 돼. I 다음엔 am 쓰는 거잖아. She 다음엔 is 쓰는 거고. 정답은 뭐니?
Is.
무조건 B가 주어입니다. 무조건 B가 주어야. 무조건 B가 주어입니다. 책 보세요. 백사십팔 쪽 보세요. 백사십팔 쪽 밑에 both A and B가 있어. 누가 주어니?
둘 다.
둘 다 주어야. 왜? both는 둘 다니까. 그래서 both A and B 뒤에는 뭐 쓴다?
R.
B 뒤에는 복수동사 쓰시는 거야. 여기까지 됐습니까? 그럼 밑에 거 보세요. Not A but B 뭐야? 뭐가 주어야? B 동그라미 주어 써보세요. 주어. 됐죠? 그 다음 오른쪽 위에 거 보세요. B as well as A라 써있죠? 누가 주어야? 앞에 있는 as well as는 뭐뿐만 아니라인데 앞에 있는 B가 주어인 거야. 얘만 되게 특이해. 전부 다 앞에 게 뒤에 게 주어죠. 아, 근데 애들 이거 되게 헷갈린다. 여기 잠깐 보세요. 얘들아, not only A but also B가 무슨 뜻이라고? A뿐만 아니라 B다. 얘들아, 정화 봐봐. 얘는 예쁠 뿐만 아니라 똑똑하대. She is not only pretty but also smart. 그죠? 근데 바꾸면 안 돼. 그녀는 똑똑할 뿐만 아니라 예쁘다. 둘 다 되는 거 아니야? 그래서 이 순서는 중요하지 않다고 솔직히. 그런데 not only A but also B 누가 주어라고 무조건?
B.
봐봐, B가 주어죠? 맞죠? 근데 as well as는 앞에 게 주어인 거야. 그래서 B as well as A라고 하는 거라고. 알았죠? 이해됐어? Either A or B 무슨 뜻? A, B 둘 중 하나인데 neither A nor B 무슨 뜻이냐?
둘 다 아닌 거.
둘 다 아니란 뜻이야. 그래서 얘들아, 얘랑 반대말이 neither A nor B입니다. 알았죠? 집중. 마지막. 마지막. 나 이 말 한마디만 하고 끝낼게. 봐봐. I like either you or him. 여기서 주어 누구니까? I like either you or him.
둘 다.
누가 주어입니까? 그래서
You.
Him.
둘, 둘 다.
U.
I.
I 아닌가?
I가 주어지.
아,
개똥 멍청이들이야. 다시 자, 선생님 얘기하는 걸 잘 들어보세요. I like either you or her 이잖아. 여기서는 I가 주어잖아.
둘 다 목적어.
둘 다 목적어지. 이때는 주어 찾기 안 해도 된다고. 근데 주어 자리 있어요. 집중. Not only you, but also she. 누가 주어야? She가 주어라고. 내가 계속 얘기해서 주어 자리 있을 때만이야. 목적어 자리에 있을 때 왜 동사를 왜 찾아? 무슨 말인지 이해됐죠? 그래서 요렇게만 알고 있으면 끝입니다. 됐죠? 나 숙제 드립니다. 숙제. 너네 단어 몇 과야?
이십이 과요.
이십이 과 하시면 되고요.
어머.
다음 주 화요일 안 나온 거 알죠? 음. 단어 하시고 그 다음에 백사십팔 쪽에서 grammar 몇 쪽까지? 백오십삼 까지. 풀기만 해오세요. 나 이거 빨리 할 거야. 풀기만 해오시고 복습노트 요거 세 번 써주시고 listening 어디 할 차례입니까?
네.
빨리 봐주세요. Listening.
어, 이거 채점이 안 되네. 아니, 아, 되겠구나.
아, 효자 너 나가서 찾아와. 네 거 있어. 그리고 책, 책 없는 사람, listening 책 없는 사람.
이십이 번?
어?
이십이 번.
이십이 번. 또 없는 사람 책.
어떤 거요?
그 듣기책 여기 있을 수도 있는데.
아,
이 이름을 안 쓴 사람이 많더라고. 너 한번 가서 찾아봐.
저 찍었어요.
어?
네, 찍어놨어요.
아니 아니 아니. 듣기책 학원에 있을 수 있으니까.
그거는 집에 있어요.
집에 있어 확실히? 팔 분 만에 끝났네. 너네는 시험지 봉투 해야 될 거야. 안녕.